아멘. 이 말씀은 우리 성도님들이 잘 아시는 말씀이죠. 히스기야가 이스라엘을 회심시킨 지 14년이 되었을 때에 사형 선고를 받습니다. 그것도 하나님께로부터. 병이 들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 병을 보면 7절에 보면 상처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옛날 성경에는 종처, 약 종기와 같은 것이죠. 이 종기가 어떤 종기냐? 우리도 많이 앉아있으면 종기 같은 게 생기잖아요. 근데 이 종기 때문에 히스기야가 죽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 종기가요, 굉장히 그 당시에는 세균성 있는 종기였던 모양이에요. 어쨌든 히스기야가 죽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2절에 보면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이거 굉장히 의미 있는 거죠. 자기의 얼굴을 벽으로 향했던 거는 뭡니까? 세상의 모든 방법을 바라보지 않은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기도가 시작된 겁니다. 3절에 보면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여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합니다. 하나님께 자기를 기억해 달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왕이요, 심히 통곡했다는 건요, 굉장한 일이잖아요. 왕이 심히 통곡했다는 건 뭡니까? 사람의 눈치를 전혀 보지 않은 거죠. 그만큼 하나님을 오직으로 바라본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단어는 뭐냐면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기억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이번 주 강단 말씀을 보면 마리아가 받은 축복을 우리가 조금 기억해 볼 필요 있죠. 마리아가 하나님 예수님께 향유를 붓는 사건을 우리는 봅니다. 그 사건이 가룟 유다를 비롯하여 제자들에게는 굉장히 사람의 계산으로 볼 때는요, 이해가 안 되는 행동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요, 그 여자를요, 그것 때문에 갈등하게 하지 말고 그대로 둬라. 그러면서 뭐라고 하시냐? 이 여자가 행한 일이 복음이 증거되는 곳마다 기억되리라. 마리아가 받은 응답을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자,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응답을 여러분이 히스기야처럼 또 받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4절부터 또 우리가 쭉 말씀 보면요, 이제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의 말씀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히스기야에게 전달하게 하시죠. 근데 여기에 중요한 언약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면서 6절에 보니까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라는 문구가 나와요. 즉 히스기야를 기억하는 이유가 뭡니까? 다윗의 언약 때문이라는 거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기억하실 수 있게 만드는 이 방법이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을 붙들고 기도하는 겁니다. 세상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갈등 문제 만나거든요. 자기의 상태에 따라 모든 것을 대처하거든요. 우리가 내 상태를 바꾸고 문제 사건 갈등마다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할 수 있고 응답을 받을 수 있는 비밀이 뭡니까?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억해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 이 당시에 히스기야에게는 하나님께서 다윗의 언약으로 이 히스기야를 기억하시고 치료하셨죠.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께 어떤 언약을 붙들고 기도하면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 붙들고 기도하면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다 이루었다 하신 언약 붙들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언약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시고 히스기야를 치유하신 것처럼 우리 인생을 치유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하나님이 치유하시는 증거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8절부터 11절은 조금 다른 말씀이에요. 무슨 말씀이냐? 히스기야가 낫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에 대하여 징표를 달라고 합니다. 나를 치유하시고 내가 3일 만에 나아서 여호와의 전에 올라갈 것을 내가 어떻게 믿겠습니까? 증거를 주시옵소서, 징표를 주옵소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징표가 임할 것을 얘기하죠. 근데 그 징표가 뭐냐? 징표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면서 히스기야에 보고 선택하라고 합니다. 9절에 보면 해 그림자가 10도를 나아갈 것이니까 혹 10도를 물러갈 것이니까 무슨 말이냐? 해시계를 기준으로 10분을 앞으로 보낼까요? 뒤로 보낼까요? 라고 징표를 이제 주겠다고 얘기하죠. 그때 히스기야가 시간을 앞으로 보내는 것은 쉽다고 생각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시간을 뒤로 10분을 밀어달라고 합니다. 그 말씀대로 어떻게 하냐? 그걸 선택한 대로 시간 10도가 10분이 뒤로 물러가죠. 예전에 무디 과학원에서 이 시간을 조사하고 연구할 때 시간이 비는 것을 이제 연구하다가 성경에서 두 군데를 발견했다고 하죠. 그게 이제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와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를 증거로 이 시간에 대해서 맞지 않는 것을 증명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은요, 모든 시간도 다스리십니다.
여러분이 오늘 하나님 앞에 징표를 얻고 증거를 얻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대로 하나님이 주신 언약 붙들고 하나님으로 하여금 기억해달라고 기도하는 자들에게 치유의 능력을 베푸실 것이고 시간마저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절대 불신앙하지 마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참된 믿음 가지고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백성들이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억하는 자들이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나온 우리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옵고 오늘 이 말씀을 영상으로 붙드는 모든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사 하나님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들고 히스기야처럼 오직으로 기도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증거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에게 의미 있는 선택을 하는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이 나쁜 것이 아니라 상태가 나쁜 것임을 기억하게 하셔서 나의 상태를 또 상대방의 상태를 모든 아버지 이 땅의 상태를 바꾸어내는 살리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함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불신앙의 모든 것들이 떠나가는 오늘 새벽 되게 하여 주시옵고 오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모든 것에 반응하며 하나님의 참된 지혜와 참된 기도와 참된 헌신을 누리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억만 죄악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우리의 근본 무지, 무기력, 무감각, 무능을 깨뜨리신 성령의 내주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오늘 히스기야처럼 하나님께 기억받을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